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주원산 오리슬라이스는 부드럽고 잡내가 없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선택입니다. 간편하게 조리 가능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목우촌 오리훈제 슬라이스 200g 8개가 38,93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맛있고 풍성한 맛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주원산오리 오리슬라이스 1kg 2개가 34,600원으로 추가 할인 중입니다. 신선한 맛을 즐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신선한 주원산오리 슬라이스 80g 6개가 19,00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맛있는 오리 요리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무항생제 인증의 신선한 오리고기 로스를 500g 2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선택입니다. 확인하러 가기. 제품 링크 https://link.coupang.com/a/bzgvh7 닫는 소괄호.